매일 말씀.
2023년 8월 31일 목요일 매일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9, 20절입니다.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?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. 말씀은 예수님에 대하여 말해줍니다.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값을 치르셨습니다. 바울은 너희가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. 그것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이 우리 대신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. 값을 치르신 그분의 것입니다. 이것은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가 대신 값 치르시고 그래서 우리의 죄가 사해졌습니다. 이스라엘의 죄를 범한 사람을 위해 값을 치르고 그를 죄의 굴레에서 구해내는 제도가 있었습니다. 그때 본인이 그 값을 치르지 못할 경우에는 친족 중에서 그 값을 대신하여 치르게 하였습니다. 이것을 기업 물을 자라고 합니다. 기업 물을 자는 대신 값 치르는 자입니다. 이 대신 값 치르는 자가 대속자입니다. 그가 대신하여 값을 치르고 죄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. 이 대속자가 우리에게 계십니다. 바로 우리 대신 죄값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그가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값 치르셨습니다. 그가 우리를 위해 값 치르시고 우리를 대속하셨습니다. 이제 우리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우리가 대속받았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오늘도 우리가 대속받은 그 삶을 만나고 살아갑니다. 우리가 죄에서 자유하며 기뻐하는 삶을 삽니다. 우리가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